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주위와 보조를 맞추며 업무에 임한다면 걱정할 것은 없다. 육십 년생, 생각지도 않은 수입이 들어오게 된다. 칠십이 년생, 아주 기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팔십사 년생, 옛 친구에게 전화가 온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빌려줬던 돈을 되돌려 받는다거나 선물이 들어올 수 있다. 육십일 년생, 회식이나 모임 등에서 행운을 얻을 암시가 있다. 칠십삼 년생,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쓰는 것이 좋겠다. 팔십오 년생, 지나친 음주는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은 알아라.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구설을 조심하고 중개인을 통해라. 육십이 년생, 옳은 일이 아니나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니 마음이 아프다. 칠십사 년생, 막혔던 자금줄이 열리고 구원의 손길이 다가온다. 팔십육 년생, 남녀간의 일에는 신중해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너무 많은 것을 바라고 있다. 육십삼 년생, 우선 자신부터 다스려야 한다. 칠십오 년생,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길하다. 팔십칠 년생, 능력 이상의 일을 하게 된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좋은 날이 되리라. 육십사 년생, 뭔가 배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열심히 해라. 칠십육 년생, 화해하려 하나 상대가 받아주지 않으니 서두르지 마라. 팔십팔 년생, 대인관계에 신경을 써야 할 시기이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좋을 때도 있는 것처럼 나쁠 때도 있는 격이다. 육십오 년생, 귀하가 할 일이 아직도 태산이다. 칠십칠 년생, 오늘은 모든 일이 있어 자신이 중심이어야 한다. 팔십구 년생, 친구들과의 갈등이 우려되니 조심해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머뭇거리지 말고 자신의 의사를 확실하게 밝혀라. 육십육 년생, 더욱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계획도 더 철저히 하라. 칠십팔 년생, 부부간의 갈등이 우려되니 각별히 신경 써라. 구십 년생, 불확실한 일은 추진하지도 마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다. 육십칠 년생 지금은 새로운 일을 추진하는 것보다 유지하는 것이 좋다. 칠십구 년생 욕심을 부리다가 오히려 손실을 보게 된다. 구십일 년생 여행을 떠난다면 귀인을 만나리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극복해 나아가라. 육십팔 년생 검소한 생활을 해나가게 되면 앞으로의 길이 평탄하리라. 팔십 년생 마음을 굳게 먹는 것이 좋으리라. 구십이 년생 노력이 있었으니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은 당연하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바쁘게 움직여야 할 시기를 만나리라. 육십구 년생 준비가 부족하여 실수가 많을 수 있으니 주의해라. 팔십일 년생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노력해라. 구십삼 년생 어렵게 곤경을 빠져나오나 또 다른 역경이 기다리고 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귀하가 해야 할 일은 아직도 너무도 많다. 칠십 년생 남다른 노력이 필요한 시기이다. 팔십이 년생 귀하에게 큰 변화가 올 수 있다. 구십사 년생 용기 있는 사람은 얻는 것이 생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대인관계의 불화로 약간의 손해를 볼 우려가 있는 하루이다. 칠십일 년생 생각은 좋지만 상대와의 의견 차이를 인정해라. 팔십삼 년생 내 생각만 강조하다 결국 작은 트러블이 일어나게 된다. 구십오 년생 상대방의 입장도 한 번쯤은 헤아려주는 아량이 필요하다.